안녕하십니까. 엄빡싱의 엄정한 변호사입니다. 오늘 iphone8 언박싱입니다. 물론 언박싱의 묘미는 진짜 언박싱처럼 여기다 칼 이렇게 이렇게 오려가지고 이런 거 하지 않고 주변에 <laughs> 좋은 물건들을 많이 사신 분들한테 이제 그냥 한번 뜯었다 하더라도 그냥 소개를 하도록 합니다. 자, iphone8 미국에서 1호점, 인피니트 루프 본사에 있는 1호점에서 미국에서 나온 첫날 사신 우리 김경덕 부장님이 <laughs> 사신 iphone8입니다. 아이폰 X 아니에요. 자, 그래서 뭐 다들 아시다시피 매뉴얼이 있고요. 자, 이번 iphone8의 특징은 겉에 박스가 약간 색상이 있어요. 색상이 그냥 흰색이 아니고 약간 색상이 좀 있고, 자, 이겁니다. 물론 한번 깐 건데 한 번 더 <laughs> 언박싱 느낌. 그래서 자, 이쪽으로 잠깐 클로즈업 해주시죠. 클로즈업 해주시면 기존의 아이폰 7, 6랑 다른 거는 이 뒤에가 유리 느낌이 나요. 유리인지는 잘 모르겠지만 유리가 나오고, 그 다음에 색상이 지금 골드인데 약간 핑크 느낌이 나는 골드예요. 그래서 샴페인 골드랑 그냥 오리지널 China gold, <laughs> China gold라고 얘기하는데 그거랑 색깔이 좀 다릅니다. 그래서 골드인데 굉장히 부드러운 느낌의 골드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부팅을 하고 있고, 카툭티 조금 나와 있어요. 그리고 뭐 이렇게 돼 있진 않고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아름다운 디자인을 유지하고 있고, 장점은 뒤에도 하얀색을 유지한다 라고 하는 거고, 앞에 하얀색이랑 조금 달라요. 네. 자, 그리고 미국판의 특징인지 모르겠어요. 여기 아이폰 ear jack이 이렇게 나와 있고, 아주 심플하게, 예전에는 이게 플라스틱으로 해가지고 나왔었는데, 네. 그 다음에 케이블, 그 다음에 미국판은 이렇게 작습니다. 이렇게 작은 어댑터가 들어있습니다. 자, 오늘 이상으로 iphone8 256기가 언박싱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